하루 이십 분 동안 이 영상 저장해두고 따라해보세요. 한 세트가 끝입니다. 뱃살 살살 녹는 홈트 루틴 시작. 하나. 스쿼트 크런치 이십 회. 스쿼트로 하체를 쓰고 상체를 크런치 동작으로 말아주면서 복부까지 동시에 자극합니다. 삼십 초 휴식. 둘. 푸시업 knee tap 이십 회. 푸시업을 한 뒤 무릎을 터치해주고 상체와 코어를 함께 강화합니다. 삼십 초 휴식. 셋. Alternating toe tap 이십 회. 교차로 발끝을 찍어주면서 유연성과 밸런스를 동시에 챙겨줍니다. 삼십 초 휴식. 넷. Standing side crunch 이십 회. 옆구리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해 복부 옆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삼십 초 휴식. 다섯. 점핑 잭 삼십 회. 단순하지만 전신 혈액순환을 돕고 심박수를 빠르게 끌어올리는 유산소 동작입니다. 삼십 초 휴식. 여섯. 스쿼트 버피 점프 십 회. 하체, 상체, 심폐지구력까지 모두 사용되는 고강도 전신 운동이에요. 조금만 더 화이팅! 삼십 초 휴식. 일곱. Double A skip 이십 회. 무릎을 높게 끌어올리며 하체 파워와 리듬감으로 지방을 녹여줍니다. 삼십 초 휴식. 마지막 여덟. 플랭크 hop dip 십오 회. 플랭크 자세에서 점프와 hop dip을 더해 코어와 하체를 동시에 단련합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